자, 이번 시간에는 점과 도형의 방정식 대칭 이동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이 부분은 좌표 평면을 그려가지고 이해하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서 쌤이 직접 그려놨습니다. 자, 여기 위에 점 x, y가 있어요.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얘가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 같기 때문에 이 길이가 y라면 얘도 y가 되어서 x좌표는 그대로 있지만 y좌표의 부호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x, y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이 점에 찍히게 되어서 y좌표는 같지만 x좌표의 부호만 달라지는 이런 결과가 나오겠죠. 그리고 자, 이 x, y를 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이 점이 되는데, 이 점은 자, 이렇게 선생님이 직각삼각형 두 개를 이용해서 알 수가 있는 게, 자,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서로 같겠죠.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아서 요 길이가 x라면 얘도 x, 요 길이가 y라면 얘도 y가 되어서 이 점의 좌표는 이 x랑 y의 부호만 달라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겠죠. 이번에는 이 점 x, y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이 점이 되는데, 이 점의 좌표는 이 직각삼각형이랑 이 직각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되니까 요 길이가 x, 요 길이가 y라면 요 길이가 x가 되고 요 길이가 y가 되어서 이 점의 좌표는 y, x, 즉 이 x랑 y가 서로 체인지 돼가지고 좌표가 나오죠. 이를 토대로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 점 x, y가 있는데 이 x축 대칭하게 되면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이 y좌표의 부호가 바뀝니다. 그리고 점 x, y를 y축 대칭하게 되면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이 x좌표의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x, y가 됩니다. 그리고 점 x, y를 원점 대칭하게 되면 x좌표랑 y좌표가 모두 바뀌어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얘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점 x, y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게 되면 x좌표랑 y좌표의 위치가 바뀌어서 점 y, x 얘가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메커니즘은 도형의 방정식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 도형의 방정식이 있어요.
얘를 x축 대칭하게 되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나오고요. 도형의 방정식 fx, y는 0 얘를 y축 대칭하게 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서 이렇게 나오고요. 도형의 방정식 fx, y는 0을 원점 대칭하게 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나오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도형의 방정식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x 대신에 y, y 대신에 x를 넣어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정리하자면 대칭 이동은 x축 대칭 이동했을 때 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y축 대칭 이동했을 때는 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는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자, 원점 대칭 이동을 했을 때는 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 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했을 때는 x 대신에 y, y 대신에 x를 넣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데, 자, 한글로 적게 되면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쌤이 굳이 이렇게 다 한글로 적은 이유가 이 좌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x축 대칭하게 되면 y의 부호가 바뀐다. y축 대칭하게 되면 x의 부호가 바뀐다. 원점 대칭하게 되면 x랑 y의 부호가 바뀐다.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하게 되면 x좌표랑 y좌표가 바뀐다. 이와 같이 바뀐다의 개념으로 기억을 하면 되지만, 이 도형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뭐 y의 부호가 바뀐다, x의 부호가 바뀐다, x랑 y가 바뀐다 이렇게 기억하기보다는 지금처럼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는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 x 대신에 y, y 대신에 x를 넣는다. 지금처럼 이 넣는다의 개념으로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대칭 이동을 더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심화편에서 하기로 하고, 지금은 이 부분을 토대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5번 볼게요. 점 4,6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P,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할 때 두 점 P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 4,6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y좌표의 부호가 바뀌어서 이 4, 마이너스 6이 되고요.
이 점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x좌표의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4,6이 됩니다. 따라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우리 배웠죠? 두 점 나와 있을 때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를 x1, 여기를 y1, 여기를 x2, y2라고 하게 되면 y는 x2 빼기 x1 마이너스 8, y2 빼기 y1 12, x 마이너스 x1이기 때문에 x 빼기 4 플러스 y1은 마이너스 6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얘를 정리하게 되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얘가 정답이 돼요. 예제 6번 볼게요. 원의 방정식이 있는데 이 원의 방정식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이 y는 ax 더하기 b 위에 있대요. 그때 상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이 부분에 관련된 건 쌤이 평행이동할 때도 말했는데 이 2차 함수나 이 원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점이 있죠. 우리가 흔히 얘를 대표점이라고 하는데 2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 꼭지점이 대표점이 되고 원 같은 경우에는 이 원의 중심이 대표점이 되는데, 지금처럼 이 특별한 점이 있는 도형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내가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 관한 문제를 풀 때 도형의 방정식을 이용하기보다는 이 대표점을 이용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 또한 이 도형의 방정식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 원은 원의 중심이라는 특별한 점이 있으니까 원의 중심을 이용해서 그대로 문제 풀어볼게요. 이 원의 방정식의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2,1이잖아요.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답니다. 그러면 x좌표랑 y좌표가 서로 바뀌잖아요. 따라서 1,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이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그대로 여기에 대입을 해도 성립하겠죠. 따라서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는 a 더하기 b가 되어서 아, 내가 알고 싶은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제 7번 풀어볼게요. 자, 직선 y는 3x 더하기 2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다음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이 점 2,2를 지날 때 a의 값을 물어봤어요. 이 문제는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같이 섞어 놓은 문제인데 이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x 대신에 x 빼기 a를 놓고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고 했죠. 따라서 이 직선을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게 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Y 대신에 마이너스 y, x 대신에 마이너스 x. 따라서 정리하게 되면 y는 3x 더하기 3a 마이너스 2 이해가 되는데, 자, 이 직선이 2,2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 점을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 자, 대입하게 되면 y는 1, x는 2니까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 따라서 3a는 마이너스 3이 되어서 a는 마이너스 1, 얘가 정답이 돼요.